를 처음 시작했던 때의 그 마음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솔직하게 상의드리겠습니다.
정당 사상 초유의 열린 정치 실험이었던 국민경선. 오십 일에 걸친 국민경선은 십육 부작 주말 드라마라는 별칭을 얻을 만큼 국민들의 관심을 모았다.
기호 이 번 노무현 후보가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서민 여러분과 소주잔 한 잔을 함께 기울일 줄 아는 따뜻한 대통령이 되고자 합니다. 모든 지역의 국민들이, 모든 계층의 국민들이 함께 기뻐하고 환호하는 선거가 되어야 합니다.
국민경선은 그동안 국민들로부터 외면받던 정치를 복원시키는 견인차 역할을 했다. 또한 참여민주주의의 폭과 깊이를 한 단계 끌어올리는 구실을 하기도 했다. 기존 정치 구조와 질서를 깨뜨리는 정치개혁의 시발이었던 것이다.
당규 개정소위를 구성을, 예, 구성을 하고자 하는데.
처음에는 모든 사람들이 이인제 대세론을 말했다. 그러나 조직동원과 돈선거가 통하지 않는 국민경선을 통해 지금까지 전혀 경험해보지 못한 일들이 벌어졌다. 삼월 구일 제주에서 이인제 대세론을 뒤집는 것으로 시작해 광주 경선에서 노무현 대안론에 불이 붙었고 이후 거센 노무현 바람이 불게 된다.
정정당당하게 민주당 깃발 들고 김대중 대통령 사진 들고 정면 돌파해서 삼십칠 퍼센트 받아왔습니다. 이번에 다시 저 노무현이 정면 돌파해서 오십 퍼센트 받아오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언론이 동원한 색깔론도 통하지 않았다. 그리고 인터넷이 새로운 여론 형성의 장으로 떠올랐다. 노무현은 국민 경선을 통해 첫 국민 대통령 후보로 결정됐다. 우리는 노무현에게서 역사와 미래를 위한 열정을 보았으며 흔들리지 않는 원칙과 신념을 읽었다. 그리고 그가 우리와 함께 모두의 꿈을 이룰 것을 믿고 있다.